節操が出る。
눈앞에 이 풍경을 보게나. 얼마나 아름다운가. 다만 전쟁터로 변모한 게 아쉬울 따름이네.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.
진정한 전장이라면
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負傷者はこちらに。
검은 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마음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 가끔은 몸을 움직여보는 것도
혼란 속에선
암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좋아. 준비 다 됐으니까. 구조 준비를 시작한.
폭포 같은 기세와 주호를 다스릴 기운이여.
이제부터는 이놈들이 감히 어디?
좋아. 가만히 서 있어. 결과만 잘 따라준다면 조금 고생하는 것도 나쁘진 않네.